이것을 잃어버리면 너는 죽는다 하더니 얼마 후 다시 말하기를 하나는 할 수 없이 죽겠구나 하니라. 이어 오세동이 이것저것을 일일이 지시하니 동학군이 그 명에 따라 산을 둘러가며 잔솔가지에 이불보와 치마를 뜯어 중간중간에 쳐놓고 밤새 간간이 관군을 향해 총을 쏘며 신경전을 벌이매 관군이 이불보를 동학군으로 오인하여 총을 쏘아대거늘 그 틈에 동학군이 관군 진영을 기습하여 동이틀 무렵에 대승을 거두니라. 이후 남용이 노인들에게 이야기를 들으니 진격하는 동학군의 머리 위로 백로 한 마리가 유유히 날고 있더라 하니라. 전투가 끝나자 오세동이 자신을 업고 왔던 장정에게 말하기를 10세가 안 된 아이가 전쟁은 불가하다 하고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가자 하니라. 이때 동학군들이 무릎을 퍽 꿇고 오세동을 붙잡으며 때는 언제입니까? 하고 묻거늘 오세동이 한시 두 구절을 써주는데 남용이 앞구절만을 기억하니 이러하니라. 화로 태동 화처자. 남용이 그를 보고 대강의 뜻을 짐작하여 동학군도 아직 때가 아니다 하며 동학군의 대열에서 벗어나 고향으로 돌아오거늘 신이한 오세동의 지혜와 기상에 크게 충격을 받은 남용은 이로부터 나도 도를 닦아야겠다는 구도의 의지가 가슴 속에 요동치니라. 동학군이 황토현에서 멀지 않은 도마다리 야산에 진을 치니 인근 갱망리 사람들이 동학군과 관군의 격돌로 인한 폐해를 염려하나 성부께서 워낙 힘이 센 장사로 알려져 있는 데다 증산의 신이하심을 두려워하여 관군과 동학군 모두 황토마루 너머 갱망리 부근은 근접치 못하더라.